많이 부족하지만 제가 딸이 되어드리겠습니다. 마광숙 말에 박정수는 어이없다는 듯 광숙을 쳐다보았고 거실에는 긴장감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조심스럽게 앉아 두 손을 가지런히 모은 채 조용히 입을 다문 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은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 박정수의 잃어버린 친딸을 찾아준 마광숙의 내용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긴 정적을 뚫고 나온 첫 마디는 박정수의 낮은 음성이었습니다. 이봐요, 마광숙 씨. 그녀는 시선을 창밖에 고정한 채 고개조차 돌리지 않았습니다. 치매 걸린 사람한테 감정팔이해서 마음 얻어보겠다는 거면 사람 참 잘못 봤네요. 말끝에 그녀는 손끝으로 테이블을 탁 쳤습니다. 차갑고 단호한 말투였지만 손끝에 스쳐간 미세한 떨림이 박정수의 안에 도사리고 있는 두려움과 불안을 증명해주고 있었습니다. 마광숙은 그 말에 눈 하나 깜빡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고개를 숙였다가 천천히 들며 말했습니다. 전 그런 마음으로 여사님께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물론 여사님 따님만큼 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진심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결이랑 한봄이한테 여사님은 외할머니잖아요. 그럼 저는 여사님을 엄마처럼 모셔야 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녀의 말은 조심스럽지만 단단했고 눈빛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박정수는 정면으로 마광숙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엔 단순한 경계심을 넘어선 무언가 복잡한 감정이 엉켜 있었습니다. 억울함, 외로움, 그리고 아주 작은 희망. 지금 그 말 진심으로 하는 말이에요? 박정수의 말은 툭 튀어나온 것처럼 보였지만 그 속엔 누군가에게 기댈 수 있다는 작은 틈이 엿보였습니다. 마광숙은 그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지금 당장 믿고 허락해달라는 게 아니라는 걸 강조했고 자신은 그저 도리를 다하고 싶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정적이 다시 거실을 감쌌습니다. 박정수는 눈을 감은 채 의자에 앉아 있었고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듯 어깨가 살짝 내려갔습니다. 그 미세한 움직임에 마광숙은 아주 조금이지만 진심이 닿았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느낌 하나로도 충분히 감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이후 마광숙은 매일 아침 호텔 납품을 마치면 곧장 한동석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10분, 15분이라도 여사님 안부를 확인해야 직성이 풀렸습니다. 저 왔습니다. 오늘도 별일 없으셨어요? 그녀는 매번 같은 인사로 박정수를 맞이했고 박정수는 무심하게 고개만 까딱했을 뿐이었습니다. 말 한마디 없었지만 문이 열리는 그 순간만큼은 박정수의 눈에 스치는 기색이 조금씩 달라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거실 책상 위에 놓인 오래된 흑백 사진 한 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젊은 시절의 박정수가 누군가와 손을 꼭 맞잡고 환히 웃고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여사님 젊으셨을 때 사진인가 봐요. 그런데 이분은 누구세요? 마광숙이 조심스레 물었지만 박정수는 침묵으로 대답했죠. 다만 마음에 걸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진을 본 뒤로 며칠이 지나고 마광숙은 생각 끝에 장난처럼 제안을 했습니다. 여사님, 저랑 고스톱 세 판만 쳐보실래요? 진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예요. 박정수는 어이없다는 듯 피식 웃었습니다. 이 나이에 내가 누구랑 고스톱을. 하지만 그녀의 안에서 어떤 감정이 꿈틀거렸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고스톱 한 판은 처음엔 가볍게 흘러갔습니다. 그러나 두 번째 판쯤 되자 분위기는 묘하게 진지해졌습니다. 박정수의 손놀림은 매끄러웠고 카드 족보를 읽는 감각도 날카로웠습니다. 이 여사님 고수시네. 마광숙은 속으로 중얼이며 마지막 패를 내밀었습니다. 오광이요. 박정수는 고개를 갸웃하다가 조용히 패를 내려놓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졌네. 자, 소원이 뭔가요? 그 말에 마광숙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조용히 사진을 가리켰습니다. 저 사진 속 남자분 혹시 첫사랑이세요? 박정수는 고개를 내리깔더니 사진을 오랫동안 바라보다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박정수는 사진을 바라보며 한참을 말이 없었습니다. 눈동자는 흔들리고 있었고 그 속에 담긴 감정은 마치 수십 년을 가둬둔 상자가 열린 듯 복잡하고도 혼란스러웠습니다. 첫사랑이었어요. 한참이 지나서야 그녀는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참 괜찮은 사람이었죠. 말도 조심스럽고 예의도 바르고 언제나 나보다 한 발짝 물러서서 나를 배려해주던 그런 사람이었어요. 목소리는 담담해 보였지만 그 안에는 쉽게 지울 수 없는 그리움이 조용히 스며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이 반대했어요. 가진 게 없는 사람이라며 그 사람 만나면 집안 망신이라고. 결국 억지로 헤어졌어요. 저는 집에서 도망쳤고 친구 집을 전전하며 숨어 지냈죠. 그러던 중 아이가 생긴 걸 알게 됐어요. 눈앞이 깜깜했죠. 부모님도 세상도 아무도 믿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그 아이 하나는 지켜야겠다는 생각뿐이었죠. 하지만 세상은 그마저도 허락하지 않았어요. 만삭이 될 무렵 아버지가 사람을 풀어서 결국 저를 끌고 집으로 데려갔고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보육원에 보내졌습니다.
박정수는 말을 잇지 못한 채 손을 떨며 무릎 위에서 조용히 움켜쥐었습니다. 그 아이 얼굴도 보지 못했어요. 이름도 못 붙여줬고요. 그때부터 제 삶은 부모님의 뜻대로 흘러갔어요. 아무 감정도 없는 정략 결혼을 했고 아이가 있었다는 사실은 철저히 묻혔습니다. 이름도 생년월일도 아무것도 남지 않게요. 마광숙은 말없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녀 역시 예상하지 못한 이야기에 가슴이 묵직하게 내려앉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 일이 있으셨군요. 여사님이 이렇게까지 단단한 이유를 이제 알 것 같아요. 그날 밤 마광숙은 좀처럼 잠들 수 없었습니다. 박정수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가슴속 깊은 곳에서 맴돌았습니다. 그녀가 마냥 싸늘하고 까다로운 사람이라 생각했던 것이 너무 부끄러워졌습니다. 어쩌면 여사님이 이렇게 살아온 건 누군가에게 사랑받은 기억조차 마음속 깊이 묻어야 했기 때문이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던 그날 저녁 술도가에 갑작스러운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장미애였습니다. 뜬금없이 마당 한가운데 무릎을 꿇고 앉은 장미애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뚝뚝 흘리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마광숙은 놀라 급히 그녀를 일으켜 세웠습니다. 아니, 갑자기 왜 이러세요? 무슨 일이에요? 하지만 장미애는 쉽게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떨리는 입술과 붉어진 눈시울이 그녀가 얼마나 고민을 많이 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감추고 도망치면 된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더라고요. 아이들 앞에서 당당하게 살고 싶었어요. 마광숙은 숨을 삼켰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이상하리만치 두 이야기의 흐름이 교차되고 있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그리고 장미애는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술도가 공금 횡령했던 일, 그리고 강수를 혼자 키울 수 없어 술도가에 맡기고 도망쳤던 이야기, 그 모든 걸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어렸고 무서웠고 아무도 없었어요. 보육원에서 자랐고 사랑이라는 게 뭔지도 몰랐어요. 마광숙은 그녀의 말을 조용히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마음이 먹먹했고 무언가 거대한 진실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장미애가 지갑에서 꺼낸 사진 한 장. 낡고 바랜 흑백 사진 속 젊은 박정수와 같은 남자와 손을 맞잡고 있는 그 장면. 마광숙은 손에 들고 있던 막걸리를 떨어뜨릴 뻔했습니다. 잠깐만요. 이 사진 어디서 난 거예요? 마광숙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손에 들린 사진은 분명 박정수 여사의 책상 위에 올려져 있던 그 사진과 정확히 같았습니다.
그 사진을 품고 살아온 장미애, 그리고 사진을 책상 위에 놓고 가끔씩 바라보던 박정수. 둘은 서로의 존재를 모른 채 같은 사진을 품고 살아왔던 겁니다. 이건 그냥 닮은 게 아니야. 완전히 똑같아. 마광숙은 장미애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 이 사진 똑같은 걸 가지고 있는 사람을 알아요. 그리고 그분 여사님이에요. 처음엔 무슨 말인지 이해하지 못했던 장미애는 마광숙의 진지한 눈빛을 보고는 입술을 꾹 다물었습니다. 다음 날 마광숙은 장미애와 함께 한동석의 집을 찾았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박정수가 문을 열었고 그녀는 낯선 여자를 보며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누구세요? 마광숙은 바로 장미애가 들고 온 사진을 내밀었습니다. 여사님, 이 사진 아시죠? 박정수는 무심코 손에 사진을 쥐었고 그 순간 그녀의 손이 딱 멈췄습니다. 사진 위엔 젊은 시절 자신과 사랑했던 남자가 손을 맞잡고 있는 장면이 담겨 있었고 그것은 의심의 여지 없이 본인의 소중한 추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이 사진이 이 여자 손에 있는 거지? 박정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사진과 장미애를 번갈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은 점점 흔들렸고 결국 박정수는 수건을 잡듯 사진을 꼭 쥐었습니다. 이건 내 사진인데 어떻게 이걸? 박정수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장미애는 용기를 내어 말했습니다. 혹시 제가. 그녀의 말은 다 끝나지도 못한 채 끊겼고 박정수는 그대로 얼어붙은 듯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 눈빛은 흔들리고 있었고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방 안의 공기가 뻑뻑하게 느껴졌습니다. 설마 진짜 설마 내가. 마광숙이 끼어들었습니다. 여사님, 확인해 보셔야 해요. 유전자 검사 받아보셔야 해요. 그렇게 세 사람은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병원에서는 유전자 검사를 위한 절차가 빠르게 진행되었고 며칠 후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네, 결과 나왔습니다. 어머니와 따님의 유전자 99% 일치합니다. 친자 관계가 확실합니다. 그 말이 들리자 박정수는 들고 있던 핸드폰을 놓칠 뻔했고 장미애는 숨조차 제대로 쉬지 못한 채 눈을 감았습니다. 박정수는 그대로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그 아이였구나. 내 딸이었구나. 진짜 진짜 내 딸이었어. 장미애는 말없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엄마. 그 말 한마디가 떨어지자 박정수는 마치 무너져 내리듯 그녀를 와락 끌어안았습니다. 그토록 그리워했던 아이 안아보지도 못하고 이름조차 불러보지 못한 아이. 그 아이가 지금 눈앞에 자신의 품 안에 있었습니다. 너무 미안해. 정말 너무 미안했어. 나도 정말 그동안 미워했어요. 왜 나를 버렸는지, 왜 나한텐 가족이 없는 건지. 하지만 이제 알겠어요. 서로 울고 있었고 그 울음은 긴 세월 동안 감춰졌던 상처들을 녹여내듯 천천히 번졌습니다. 시간이 멈춘 듯한 거실에서 두 사람은 그렇게 처음으로 모녀가 되었습니다. 그날 밤 박정수는 오랜 세월 눌러왔던 감정을 한참이나 쏟아낸 뒤 지친 듯 깊은 잠에 들었습니다. 아침 햇살이 거실을 비추기 시작했을 무렵 그녀는 이부자리에서 조용히 몸을 일으켰습니다. 식탁에 나와보니 따뜻한 미역국이 김을 내고 있었습니다. 장미애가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생일은 아니지만 오늘은 어머니를 처음 만난 날이니까요. 박정수는 그 자리에 서서 한동안 말없이 미역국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젓가락을 들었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그렇게 둘은 조용히 식사를 했고 곧이어 마광숙이 도착했습니다. 세 여자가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뜨거웠던 진실의 바람이 지나간 자리엔 따뜻한 공기가 감돌았습니다. 박정수는 조용히 마광숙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자네 아니었으면 나는 내 딸 얼굴도 못 보고 죽었을 거예요. 정말 고마워요, 마광숙 씨. 그 말에 마광숙은 아무 말 없이 고개를 깊숙이 숙였습니다. 그날만큼은 진심이 무언가를 바꿀 수 있다는 믿음이 자리했습니다. 장미애도 조용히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저도요. 광숙 씨 없었으면 전 끝까지 모르고 살았을 거예요. 진심으로 감사해요. 박정수는 조용히 웃으며 장미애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 손이 그렇게 작았구나. 내가 처음 안아주는구나. 그녀는 나지막이 중얼였습니다. 그렇게 세 여자는 각자의 상처를 마주하며 서로를 끌어안았습니다. 처음부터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늦게나마 시작된 이 관계는 그 누구보다 진실되고 단단했습니다. 그날 저녁 세 사람은 작은 다과를 나눴고 따뜻한 차를 함께 마시며 오랜 이야기들을 나눴습니다. 웃음도 있었고 눈물도 있었으며 침묵조차 따뜻한 정으로 채워졌습니다. 그 모든 순간이 서로를 감싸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기로 마음을 모았습니다. 그 누구도 대신할 수 없는 이름, 가족. 이들이 다시 만난 이유도, 다시 이어진 인연도 결국 그 이름 아래 있었습니다. 그렇게 세 여자의 새로운 인생이 조용히 그러나 담대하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 두시면 다음 이야기를 빠르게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는 개인적인 뇌피셜로 구성된 리뷰이며 본 방송과는 다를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지금까지 드라마로 미리 보는 뇌피셜 리뷰였습니다.